May test my mind racing. What else I have to do, girl, to break me? You, I only want you, yeah. I only want you, I only want you. Pull me closer.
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목사님이 신당을 그렇게 자주 이제 오시는데 하나님을 외에는 신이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잖아요.
음. 음. 음.
그런 분들이 왜 점집을 찾을까요?
자, 이 목사 이분들도 사람이에요. 저희도, 제가 그랬죠. 저희도 이 무당도 사람이라고. 맞으면 아파요. 축지법 못 써요, 저희. 공중부양 못 해요.
허경영 씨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선생님 못하시는구나.
<laughs> 저는 안 돼. 저는 안 돼. 기독교나 천주교는 머리를 정말로 잘 쓴 케이스예요. 단합이 엄청 잘 되거든요. 교황한테 뭐라고 해요? 하느님의 대리자. 그 정도로 교황의 권위가 으뜸이죠. 그런 것처럼 음, 단합이 잘 되고 그런 거를 높이 쌓아놓았단 말이에요. 우리 무속 같은 경우는 어때요? 자기 신명이 최고죠. 각각의 집안의 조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천신만신이라 그러잖아요. 저희가 천명의 신도 있고 만명의 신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, 근데 제, 저희들 무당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목사님들 다 무당이에요. 자, 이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하죠. 그 말에 힘이 있다는 소리예요. 목사님 말에는. 이 조상에서 다 그 말에 힘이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그 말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. 집안에 있는 신명, 신줄에 있는 신명님들이 와서 그 말에 힘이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. 그 말을 듣고 공감을 할 수 있게끔. 저희 집에 목사님들이 점을 보러 굉장히 많이 와요. 정말로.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라 그러면 제가 진짜 모래바닥에 확, 확 쳐박고 죽을 수도 있어. 음, 목사님들 많이 왔어요. 그게 죄 짓는 건 아니거든.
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!
목사님들도 자기 인생이 궁금할 수 있어요. 목사님들 중에서는 구슬하신 분들도 있어요. 그 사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자면, 그분을 딱 보니까 할아버지를 딱 모시고 왔더라고. 어, 여기는 할아버지가 앞에 많이 서시는 집안이니까 우리 여기 할아버지를 한번 대접을 해드리는 게 어떨까요? 그래서 했는데 어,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기로는 열세 명이었는데 그 교회가 백 명이 넘었어요. 신도가 굿을 하고 나서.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. 저희 고모, 어, 목사 딸의 굿을 했었는데 빙의가 걸려서 목사님이 직접 딸 굿을 의뢰를 하러 오셨었어. 대한민국에 내놓으라는 목사님들한테 안수기도를 다 받은 거야, 이미. 목사님들 있잖아요. 보면 가!
예, 있어요.
가! 가! 그러면 나간다 그러고 그러잖아요.
우리 입장에선 되게 신기하지. 어떻게 그런 데 갈 수 있나. 어. 이제 목사 사모님이 이제 그 굿 당일날 올라온 거야. 절대 안 된다고. 이거는 정말 하나님을 역행하는 거라고. 하나님 예수님한테 죄 짓는 거라고. 기도를 하는 거야. 저희가 산천거리를 시작을 하고 딱 신이 실리는 순간 그대로 뒤로 넘어가면서 쓰러지셨어요. 사모님. 다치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의식을 잃으셨어. 그리고 그날 굿은 다행히 잘 됐어. 빙의를 치료를 했죠. 그러니까 저희가 결코 맞다 소리는 안 해요. 그게 잘못됐다 얘기는 안 하는데 목사님들 정말 오고 기독교이신 분들도 온다는 거, 오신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음, 네, 네.
기독교인인 분들이라고 해서 저희 집을 못 오실 이유도 없고 오셔서 상담도 받으시고 어, 문제점이 있으면 해결도 해가시고 하시니까 너무 겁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